1945년 봄, 태평양의 작은 섬 오키나와는 일본 본토로 향하는 마지막 관문이었고, 이 전투는 태평양 전쟁의 결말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다. 4월 1일 미군 제10군이 오키나와 해안에 발을 디뎠고, 일본군은 이 섬을 결전의 땅이라 부르며 군인과 민간인이 함께 방어에 나섰다. 가미카제 특공기와 지하 요새, 그리고 끈질긴 지연 전술까지 모든 것은 미군의 전진을 늦추기 위한 필사적인 몸부림이었다. 오키나와의 하늘은 불타는 항공기로 뒤덮였고, 바다는 침몰한 함정과 시체로 물들었다. 미군은 섬 하나를 차지하기 위해 12,000명이 전사하고 5만 명 이상이 부상을 입었으며, 일본군과 민간인의 피해는 그보다 훨씬 참혹했다. 20만 명이 넘는 목숨이 이 섬에서 사라졌고, 어린이와 노인, 가족 단위의 자결까지 이어지며 전장은 인간이 만든 지옥으로 변해갔다. 전투가 끝난 뒤 미군은 뼈아픈 결론에 다다랐다. 만약 본토를 침공한다면 사상자는 오키나와의 몇 배가 될 것이다. 예상치에 따르면 미군 사상자만 50만 명, 일본인 피해는 그 수를 훨씬 넘어설 것으로 계산되었고, 이는 더 이상 육상 침공이 현실적이지 않다는 판단으로 이어졌다. 그 순간 워싱턴의 시선은 이미 극비리에 개발 중이던 새로운 무기로 향했다. 한 번의 투하로 전령을 끝낼 수 있다는 무기. 오키나와의 피바다는 그 무기를 사용해야 한다는 명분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다. 오키나와 전투는 미군의 승리였지만 동시에 더 큰 비극을 불러오는 전주곡이었고, 태평양 전쟁의 마지막 결정을 향한 거대한 발걸음이 재촉되고 있었다. 그리고 그 발걸음은 히로시마 하늘로 향하고 있었다.